HOTEL ART FAIR IN DAEGU는 그거 입장료를 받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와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고 또 현장에서 미술품을 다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미술을 사랑하게 되면은 마음의 치유와 힐링은 되는 것은 다 아시는 사실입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가지고 미술품도 감상하시고 그 다음에 또 마음에 드는 작품이 있으면은 현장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하니까. 미술 너무 부담스럽게 하지 마시고 보는 것, 그러니까 집에서 무슨 장식하는 것도 미술입니다. 그리고 어떤 게 좋아요는 항상 관람자 본인이 주관이 돼야 됩니다. 내가 감상할 거, 내가 주인이어야 되는데 누가 좋다 나쁘다는 거는 그거는 다른 사람의 생각이고, 내가 그 작품과에서 교감할 수 있고, 아, 저 작품을 우리 아이 방에 그러면 참 좋겠다, 우리 거실에 그러면 참 좋겠다, 그렇게 해서 미술품하고 이 관계성을 맺어야지 누가 저 작품은 비싼데 좋더라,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미술을 사랑하는 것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전시장에 와가지고 그냥 관람만 하는 것도 아주 좋은 겁니다. 그리고 관람하시다가, 아, 저 작품은 같은 거는 우리 어디에 걸면 좋겠다, 어디 있으면 좋겠다, 그러면 그 미술을 감상하면서 교감을 하신 겁니다. 그게 저는 그 관람자한테 최고의 미술품이라고 생각합니다.